서로 뭐 수비를 뭐 아예 생각은 안 했지만, 아예 생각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1세트는 하나카드의 승리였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지금 김가영 선수와 차유람 선수의 경기도 김가영 선수가 이겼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2세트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김세연 선수입니다.
네, 김세연 선수 역시 초구 안정적으로 득점했고요.
네. 자, 1세트를 일단 내줬던 김세연 선수입니다. 세트 스코어는 1대0.
자, 뒤돌려치기를 가는데요. 내공의 각도를 좀 줄여줘야 됩니다.
뒤돌리기
자, 돌아서 득점됩니다.
득점. 2연속 득점. 2세트 출발이 좋은 김세연 선수입니다. 사실 1세트 때도 김세연 선수가 못 친 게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1세트 때 참 잘했죠.
네. 1.125의 에버리지를 치고도 사카이 아야코 선수에게 1세트를 내줬습니다.
자, 비껴치기로 갔고요. 사이 공간만 아니면 무조건 득점되는 상황이고요.
네.
근데 좀 위험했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슬아슬했습니다.
네.
3연속 득점.
이제 이런 비껴치기 형태의 공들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성공률이 진짜 높아요.
네.
그래서 넣어치기가 키스가 전혀 없거나 너무 각도가 좋을 때가 아니면 웬만하면 이제 비껴치기로 가는 게 좀 좋고요. 자, 지금 배치는 비껴치기보다 넣어치기 더 쉬울 것 같은데요. 카메라 각도가 네, 넣어치기네요.
아하. 자, 일단은 일목적구를 맞추지 못하면서 3연속 득점으로 첫 번째 이닝을 마감 짓고 있습니다. 스코어 3대0. 이어서 2세트 사카이 아야코 선수의 첫 번째 이닝도 만나보시죠.
자, 뒤돌려치기가 충분히 가능은 하지만 키스 위험이 상당히 많은 배치입니다. 오히려 뒤돌려치기를 좀 짧은 각도로 4쿠션 라인을 보는 게 좀 더 유리해 보이는데, 아니면 얇게 들어가면서 회전을 조금 빼고 들어가든지요.
네.
자, 이 공이 키스가 이거 득점 될 것 같은데요?
자, 득점이 됩니다.
네, 회사를 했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 공을 얇게 칠 거면 회전을 조금 빼면서 얇게 들어가던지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네네.
지금 이제 회전을 주고 각도를 맞추려고 하다 보면 일목적구가 튀어나온 타이밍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거보다 더 얇은 두께로, 이제 그러면 각이 길어질 수 있는데 그거를 배제하기 위한 회전을 좀 빼고 이제 그렇게 치는 게 좀 일반적인 방법이고, 그게 아니면 4쿠션 라인, 장쿠션까지 보고 치는 게 좀 더 좋습니다.
네.
연속 득점까지 노리고 있는 사카이 아야코 선수입니다.
내공과 일목적구의 타이밍을 잘 맞춰줘야 되고요. 여기서 키스 배제됐고 득점 좋습니다.
네. 득점. 아, 두 선수가 전혀 지금 주도권을 내줄 생각이 없습니다. 밀리지가 않아요.
재밌네요. 경기 내용 자체가 일단 어느 선수가 이기든지 간에 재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2연속 득점 사카이 아야코.
자, 득점 이후에 비껴치기나 옆돌리기가 어렵다는 판단을 하는 건가요? 자, 뒤돌려치기로 갑니다. 일목적구 처리가 상당히 위험한데요. 오, 뒤돌려치기를 간 게 아니라 리버스를 간 거였군요.
자, 하지만 키스가 사카이 아야코 선수를 가로막습니다.
네.
2연속 득점으로 첫 번째 이닝을 마감 짓습니다. 스코어 3대2.
자, 어쨌든 사카이 선수가 저런 좀 과감한 선택, 여자 선수들이 잘 못하는 선택 중에 하나가 저런 이제 두껍게 치는 리버스들이에요.
네네.
근데 저런 두껍게 치는 리버스도 선택하는 게 참 씩씩하고 당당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옆돌리기로 가는데요. 일목적구 처리는 잘 됐지만 내공의 각도가 좀 길어집니다.
네. 공타로 물러나는 김세연.
지금 4강에 올라온 4명의 선수 모두 <laughs> 스트로크가 워낙 좋다 보니까 네, 4명 선수 참 원래 여자 선수들의 경기에서 잘 안 나왔던 공들이 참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
사실 앞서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4강 라인업 너무나도 화려하잖아요.
그렇죠.
네.
자, 뒤돌려치기. 섬세한 컨트롤이 좀 필요합니다. 아니면 속도를 조금 줘도 괜찮고요. 속도를 주는 걸로 선택을 했고 여기서
오! 자, 그대로 비껴나갑니다.
섬세한 컨트롤이라고 표현을 했던 게 내공의 각도가 조금 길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네.
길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가볍게 임팩을 줘서 내공의 각도를 꺾어놓는 그런 섬세한 컨트롤이 되던가, 그게 아니면 지금 사카이 선수처럼 속도를 이용해서 각도를 좁힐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었죠.
네.
레스트를 이용합니다.
네.
이거를
자, 돌리기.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으면.
네, 득점됩니다.
횡단이나 뭐 그런 거를 안 치고 레스트를 이용한 대회전을 칠까요? <laughs> 저 지금 해설을 하면서 이렇게 당황스러울 땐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사실 선수들 입장에서도 저 레스트를 자주 쓰진 않거든요.
그렇죠. 이제 포켓볼 출신 선수들이 많이 쓰기도 하고, 네.
네네.
뭐 그런 거는 알겠는데, 뭐 포켓볼을 못 치더라도 레스트 연습을 많이 하면 이제 레스트를 많이 쓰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건 이제 딴 게 칠 게 없고, 저 공만 쳐야 될 때, 예, 그때 이제 레스트를 사용을 하는데, <laughs> 지금은 뭐 어렵긴 했지만 빨간 공 횡단이 있었거든요.
아, 네네. <laughs> 그렇죠. 네.
아, 근데 진짜 준비가 얼마나 잘 돼 있으면 <laughs> 저걸 레스트를 써서 대회전을 칩니다. 대단합니다.
김근홍 위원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좀 당황했어요.
<laughs>
네.
자, 어쨌든 2연속 득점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김세연.
자, 그리고 살짝 꺾어놓는 뒤돌려치기.
자, 뒤쪽에서
네, 좋아요.
득점.
진짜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네요. 두 선수 모두.
네. 자, 점점 달아나고 있는 김세연 선수입니다.
자, 이 다음 배치가 코너와 내공과 일목적구가 일자기 때문에 비껴치기가 쉬운 상황은 아니에요.
네.
일자보다 조금만 내려가 있으면 괜찮은데, 자, 일목적구를 좀 두껍게 처리하면서 내공의 타이밍을 좀 만들어줘야 돼요. 아니면 얇게 끌어가던가. 자, 두껍게로 갖고, 자, 타이밍 좋아요.
네. 4연속 득점.
아주 좋습니다.
계속해서 난구를 잘 풀어나오고 있는 김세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배치를 재고 있는 모습을 보면 옆돌리기를 저기다 꽂겠다는 거죠. 자, 상당히 예민한 두께인데요. 아, 옆돌리기를 가는 게 아니라 3뱅크 가네요. 3bank를 선택을 했어요.
오, 네.
와, 진짜 대단합니다.
과감했던 판단 그대로 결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6연속 득점.
제가 왜 두 선수가 정말 많이 늘었다라고 말씀드렸는지 아시겠죠, 이제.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제가 해설
와.
때 맨날 칭찬을 많이 한다고 욕을 먹어요.
아, 근데 칭찬할 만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그죠. 근데 타석에 있는 선수가 칭찬을 할 만한 선수들입니다.
네.
<laughs> 아, 너무 잘합니다.
<laughs> 네.
네, 김세연 선수 너무 멋있었고요. 자, 비껴치기 더블 쿠션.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이것마저도 들어갑니다.
자, 하이 런 7점, 세트 포인트 맞이하고 있는 김세연 선수입니다.
아, 포스도 대단하고, 네.
네. 아, 그리고 자신감이라든지 그런 게 이 판단에 있어서 확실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지.
자, 앞돌리기 짧게 형태를 보내주는데요. 회전은 조금 뺐고요.
앞돌리기.
마무리를 짓네요.
네.
아, 참 진짜 잘 칩니다.
자, 이렇게 2세트를 가져오는 김세연 선수입니다. 세트 스코어 1대1입니다. 아, 두 선수의 경기 지금 너무나도 화려합니다.
네, 아, 해설하면서 가장 좀 뭐라고 해야 되죠? 당황했던 <laughs> 순간도 있었고요.
네. <laughs> 네.
이번 장타에서. 그리고 공 내용들이 너무 좋았어요. 아까 전에 비껴치기 더블 쿠션을 너무 쉽게 쳐서 그렇지 더블 쿠션도 어려운 상황인데 그것도 잘 풀었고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아, 저 하이 런 멋있었습니다. 김세연 선수.
1세트를 내줬지만 다시 2세트를 가져온 김세연 선수입니다.